안녕하세요. 방송하는 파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주작 방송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번에 만들었던 루도비코, 사륜안 루도비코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재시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진짜 갓헤드 루도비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자, regame을 조금 진행을 할게요. 자, 일단 regame을 통해서 이거 pentagram을 먹어야 돼. pentagram은 먹어야지. 데미지 up이기 때문에 이거를 포기할 순 없습니다. 이거를 돌려버릴 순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럼 황금방까지만 가보는 걸로 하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 죽겠네요. 하루 쉬었다고? 아! 쿼드를 먼저? 잠깐만. 너무 좋은데 출발이? Regame을 하고 싶지 않은 각인데요. 그래도 regame을 한 게 맞긴 한데, 아! 포기할 수가 없어. 포기하고 싶지가 않아 이거. 진짜. 아, 쿼드를 쿼드는 나중에 만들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쿼드는 언제든지 나중에 만들 수가 있어. 그치? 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주작이 기본. 네, 첫 템을 무조건 잘 먹고 가야겠어요. 스카퓰라 혹은 와퍼 그 두 개만 좀 어느 정도 챙겨놔도 이후에 있어서 굉장히 주작이 수월해집니다. 그 두 개를 먼저 그냥 찾고 갈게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지, 먹어봐야지. 아, 몬스트로엘, 바로 나오네요. 와퍼. 이거죠. 이런 시작이지. 자, 이것도 돌려서 막 염소 머리가 안 나오네요. 아, 김피 먹지 말 걸 그랬다. 한 번 더 돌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런 기회는 앞으로 많을 거예요. 오, 데미지 up을 먼저 먹었어.
이럴 수가. 너무 좋은데? 완벽한 주작각인데요. 아, 돈까지 폭탄 4개에 돈 6원으로. 아이고, 이렇게 좋아도 됩니까? 이렇게 좋으면 좀 안 되는 거 아닌가? 와, 이거는 너무 좋다. 되게 빠른 주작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점에서 샤프 플러그를 찾아야겠죠? 제가 어제 하루 쉬면서 여러가지 찾아봤어요. 어떤 주작이 새로 가능할까. 근데 제가 지금까지 했던 주작은 진짜 진짜 별거 아니더라고. 제가 굉장히 얕은 물에서 놀고 있었구나. 그런 사실 하나 깨닫고, 주작은 진짜 끝이 없다. 끝이 없는 주작의 세계를 느끼고 왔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작은 한동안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제가 했던 거는 진짜 진짜 별거 아니었어요. 그거를 모르고 내가 이거 뭐 주작 다 했지 뭐 이거 정도면 뭐 더 있는 게 뭐 있겠어 뭐 이랬는데 아니었어. <laughs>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건가 아니면 아무것도 몰랐던 거죠. 이 무궁무진한 세계를 그냥 버려놓을 뻔했어. 완전 큰일 날 뻔했죠. 아, 비밀방 잘못 찾을 것 같으니까 쪽팔리게 괜히 잘못 찾지 말고 그냥 다음 스테이지 갈게요. 엄청 많더라고요, 뭐가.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시도해보고요. 이게 지금 제가 하는 주작 말고도 다른 방식의 주작도 가능하고, 그 방식의 주작을 사용하면 이제 로스트로도 주작이 가능해요. 무려 로스트 주작. 그런 것도 이후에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로스트 주작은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로스트 주작이 이제 주작의 끝 아닐까. 어쨌건 열쇠가 없네요. 제가 열쇠를 안 주네요. 열쇠를 줄만한 녀석이었는데 열쇠가 지금 나왔어요. 상점을 먼저 봐야 됩니다. 문제는. 황금방은 조금 나중에 문제예요. 지금은 상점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로스트는 악마방 템은 공짜예요. 그거라도 있어야지 뭐 어느 정도 할 수 있죠. 자, 일단은 보자. 돌려요. 배터리 있었나요? 없네요.
어느 정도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본 이후에는 제가 로스트로 주작을 하고요. 오늘은 일단 갓헤드 루도비코. 저번에 실패했던 거, 솔직히 말해서 저번에 좀 실패였죠. 루도비코가 결국에는 막 그냥 이도 저도 아닌 그냥 혈사 동그라미로 바뀌어버려갖고 오늘은 갓헤드 루도비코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짜 거대한 사이즈로. 이 패삭을 그냥 포기했었는데 이 패삭도 먹었어야 됐어. 돈 좋고요. 갓헤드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 보던 악마방은 무시를 하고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저번에 제가 아이디가 하나 정지당했었거든요. 추천 100 몇 개 있었던 그 아이디가 정지가 풀렸더라고요. 왜 풀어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또 풀렸어. 이걸로 한 추천 60개 모으니까 <laughs> 풀어줬어. 짜증나게. 어쨌든 소울하트 하나만 챙겨가고요. 그러면은 일단 저쪽 가시방 한번 봐주고 비밀방을 봐야겠네요. 비밀방에 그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괜히 봤고요. 비밀방의 위치가 살짝 애매하네. 여기 아니고 여기? 여기는 아닌데? 왜 요즘 비밀방 위치를 못 찾겠지? 한번 써보고요. 약배열 봐주고 여기였겠네요. 폭탄 낭비가 너무 심했어. 어? 에? 뭐야, 어디란 거야? 비밀방 위치가 굉장히 이상한데? 이거 찾아야겠어. 이거는 아니다. 잠깐만. 솔직히 말해서 비밀방이 어디 있다는 거야? 있을만한 데는 다 봤는데? 뭐지? 희한하다. 여기도 아니었고, 여기도 아니었고, 여기도 아니었고, 여기도 아니었어. 그럼 뭐야? 비밀방이 없어? 없을 리는 없는데. 여기라고? 여기, 이를, 에?
야, 이런데 비밀방이 나오네. 아, 폭탄은 복구를 했네요. 폭탄 개수는 복구를 했는데, 아, 비밀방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위치에 나오네. 저런데도 비밀방이 있을 수가 있구나. 뭐 이런 사실 새롭게 알고 넘어가고 가야겠네요. 일단 샤프 플러그를 찾아야 되니까 동굴까지. 상점에 들어갈 열쇠를 아껴놔야 되기 때문에 열쇠는 지금 쓰지 않고, 지금 황금방을 보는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 갑시다. 상점을 찾아서. 이거 뭐야, 어쩌라고. 아, 배터리를 줘라. 노란색이니까 배터리를 줄 수 있거든요. 아, 진짜. 아, 배터리도 안 주고. 자, 그래도 소울하트 피해는 없었어요. 어떻게. 이게 김피의 위력이죠. 은근히 도움이 됩니다, 이게. 소울하트를 가끔씩 줘요. 김피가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엄청 쓰레기는 아닙니다. 먹으면 도움이 돼요. 제가 먹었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맞아요. 먹어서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좋다고 생각이라도 합시다. 실제로 쓸모가 있기도 해요. 상점, 약 48 에너지, 48hour 에너지를 기대해 봅시다. 이 녀석이 약을 줬는데 약이 48시간 에너지. 네, 저거 48시간 에너지입니다, 이거. 뭐 괜찮아. I can see forever도 좋습니다. 비밀방에서 이제 배터리가 나오는 그런 좋은 상황 기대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와, 불이 자주색이다. 저 되게 색깔이 예쁜데요.
저 노란색도 이제, 아! 왜 저기 있냐? 얘네. 껴 있었구나. 배터리를 하나? 아, 줬어요. 좋아, 고마워. 얘네들은 멈춰 있어야지 얼굴을 보여주더라고요. 얼굴이 아니라 목인가? 저게 뭐냐? 움직이고 있으면은 이거 잘 안 빼들어요, 목을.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면 요거를 파악을 했습니다. 일단 상점을 찾아야 되는데 상점이 안 나오네요. 얘네들은 버섯 위에서 터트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싶지만 그냥 잡을게요. <laughs> 그럼 괜히 그런 거 하다가 처맞고. 지금 소울하트 반칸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폭발 데미지에 말려들면은 이제 데미지가 한 칸 달아요. 자, 일단 비밀방 약배열은 잠시 후에 파악을 하는 것으로 할게요. 서로 예쁜 사랑 하세요. 나한테 오지 말고. 아, 진짜 상점을 정말 못 찾네요. 스택을 다 버렸어. 아, 그리고 한 대 처맞게 생겼어. 아, 맞고 싶지 않아. 이제 맞으면 안 돼요. 짠! 아, 여기도 약. 요 약들 중에서 48시간 에너지가 하나는 껴있겠죠? 적어도 하나는. 자, 배터리 하나 더 팔고 있고요. 좋아. 엄청 많이 놀랄 수 있어. 샤프 플러그 먹을 수 있습니다. 다시 가서 배터리 어딨냐? 짠! 여기에 48시간에 아직 약은 많아요. <laughs> 약은 아직 많아. 요게 이제 48 브렐스. 여기 약이 두 개나 남았었죠? 에.
천사방이나 봅시다. <laughs> 스카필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얘한테 쳐맞지만 않으면 천사방이 나올 확률이 60%이기 때문에. 식빵, 진짜. 하나에 저기 걸리냐, 그게. 아이고. 피하기 힘든 패턴은 피하고, 피하기 쉬운 패턴에 쳐맞아버렸어. 거기에 맞니, 하필이면. 물론 내가 잘못한 거긴 하지만. 나와라, 그래도. 나오죠? 아, 색돌도 없고, 소울하트도 없고, 이런 상태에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고 싶지가 않네요. 와퍼빨 믿고 그냥 가보자. 그래, 가봐, 가봐, 가봐. 자, 일단 카타콤 2. 코가 막히네. 아, 근데 아까 황금방도 안 갔죠? 생각해보니까 뭔가 까먹은 것 같다 싶었더니 황금방을 안 갔어. 몰라. <laughs> 그따위 황금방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구린 게 나왔었을 거야, 아마. 텔레파시 책? 뭐 이런 거? 그런 거 나왔겠지. 구린 거였습니다. 분명해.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안 갔었던 거예요. 그 암네지아 때문에 예, 판단을 잃었었죠, 제가. <laughs> 짜증나게. 낫 좋죠. 낫 먹어야지. 데미지업인데 안 먹을 수가 있습니까? 관통샷인데 먹어야죠. 상점 빨리 상점. 자, 같이 한 마리.
상점, 상점, 쳐맞지 말고, 와! 제 여러 갈래로 눈물을 발사하지 않네요. 어쨌든 상점, 상점 찾아요. 상점 찾아요. 여기 있다. 상점 찾았다. 돌아가는 아이템 2개고요. 두 번 돌릴 수 있고. 가자! 한 번 더! 안 나왔어요. 그럴 수 있죠. 얘들은 가만히 있기 때문에 괜히 옆에서 때리지 말고 TNT로 쉽게 정리를 해줍시다. 무슨 아이작... 그냥 아이작이에요. <laughs> D6 아이작입니다. 짜증나, 씨. 아이, 진짜. 어떡하냐. 어떡하죠? 천사방도 못 보고, 이거, 씨. 방은 왜 이렇게 넓어, 또. 소라트도 없고, 씨.